저는 올해 나이는 육십칠 세이고요. 하는 일은 장류를 하다가 심청 손맛 도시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름은 김은숙이고요. 아들 둘 있고요. 남편하고 저희 식구는 넷입니다. 우리 부부 사업을 하면서 제가 꼭 같이 했었어요. 아, 종업원을 두면 종업원이 펑크 나잖아요. 그러면 제가 항상 따라다녔어요. 그러면서 우리 부군한테 엄청 수모를 많이 당하는 것이요. 일을 잘못한다고. 왜 못 알아듣느냐고. 왜 못 하냐고. 여지껏. 그래서 제가 비 오는 날을 엄청 좋아해요. 지금도 비 오는 날 좋아해요. 왜 좋아하느냐. 비 오는 날 그 차 일을 갖고 일을 안 가니까. 욕 안 해도 가니까. <laughs> 정화조. 그거 사업을 삼십 년 넘게 했었어요. 그래갖고 그거 접고 지금 쉬고 계시잖아요. 그래갖고 비만 오면 엄청 좋아해요. 마음이 찬찬하고 고요히 좋거든요. 이게 지금도 비만, 비 오는 소리도 좋고요. 비만 오면 좋아해요. 그거 하면서부터 제 꿈은 장류의 꿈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어 아니 그러자 제가 또 아팠죠. 마흔여덟인가 제가 암 투병 생활을 하면서 아, 장류를 한번 해봐야 쓰겠다. 그래서 이제 아, 나는 그 본연의 맛, 자연의 맛으로만 입맛을 먹어야 쓰겠다. 근데 시간 나는 대로 쉬는 날이면 메주를 끓여갖고 처마 밑에다 띄워보기도 하고, 또 아는 사람 통해서 또 이 그때만 해도 이 그 돈이 엄청 귀하잖아요. 그때는. 지금 이게 돈이 흔하죠. 이게 항아리도 새거 사면 좋을 줄 아는데 비쌀 줄 알고 헌 항아리를 이제 누구 통해서 또 사는 거예요. 갖고 모았어요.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헌 항아리는 못 쓰는 걸 새더라고요. 물은 안 새는데 장을 담으면 새요. 이게 지금 생각하면 그 부질없는 짓인데 꿈이 그만큼 또 하고 싶으니까, 꿈이 있으니까 그걸 시행착오 십 년 정도 겪고 그 이후로는 이제 실수 안 하고 이제 완벽하게 잘 하는 거예요.
그래도 내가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그때부터서 이제 다른 어, 내가 하는 일을 놓고 거기 장르에 몰두를 하는 게 아니라 일을 하면서 시간 나면 또 하고 또 일, 다른 일 하다가 또 시간 나면 하고 그런 거 버리고 그 된장에 <laughs> 버리기도 일이 어디다 갖다 버릴 때도 있겠던 거야. 그, 그걸 십 년 정도 했다고요. 근데 하여튼 하고 싶은 거 하면, 그리고 저는 이제 이따가 이렇게 뭔가를 하다가 발효식품도 만들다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럼 버려 가감하게. 그거 못 먹은 거니까. 뭐 아까워서 막 이리 재고 그러잖아요. 지금도 내가 뭐 하다가 아 이건 안 돼. 그러면 가감 버려야지. 버려요 우리는. 근데 제가 준비성도 또 강해요. 우리는 딱 며칠 전에 체험합시다. 몇 명이네요. 딱 준비해서 그릇이 부족하면 사서 딱 채워놓고 요리를 음식도 미리서 딱딱 식혜를 했나 그러면 주머니도 딱 세탁소에 가서 시야를 해갖고 딱 맞춰갖고 하나 피 하나씩 갖고 딱 아주 성 안 가시게 제가 딱 하죠. 근데 지금도 뭐 다른 뭐 도전하라면 또 하고 싶은 거. 이제 이거 할 때는 이제 나도 생각을 많이 했죠. 나이가 있고 건강도 또 그렇게 막 썩 건강한 사람 아닌데 하고는 싶은데 막 아, 애기, 아들들이 말리죠. 이제 신랑도 말리고. 근데 내가 이겼죠. <laughs> 내가 뭐 꼭 돈을 벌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음식을 하는 걸 좋아해요. 음식하면 재밌어요. 그리고 힘 안 들어요. 힘 안 들어. 그냥 또 힘들면 또 참 차고 또 되면 조금 쉬었다가 하면 되잖아요. 난 음식 하는 걸 좋아해요. 오늘 보셨잖아. 응? 제가 만들잖아요. 왜, 왜 사섰어? 그 여기 오신 분들 귀여운 새끼들 데리고 오는데 이쁜 새끼들. 내가 이쁘면 자기 부모들은 더 이쁘지. 그 이제 이제 다 자라나는 새끼들 여기 와서나마 여, 여행 와서 곡성, 전라남도 곡성에 나와서 또 정성 들인 음식 먹여서 보내면 좋잖아요. 근데 우리는 될 수 있으면 우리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하지. 그 함부로 막 써 사고 그러지는 않아요. 최대한. 없으면은 이제 사야죠. 젓갈도 다 담아요. 황색이죠, 멸치젓, 조기젓, 또 저기 뭐야 갈치젓. 지금 다 담아놔요. 저기다 그, 그 작업장 가게 했어요. 이게 저는 다 하고 싶어요. 근데 이제 좀 너무 힘들지. 좀 줄이기는 줄여야지. 이제 도시락만 하고. 작년에 된장을 담지 않았어요. 주문만 담아서 주문했는 점만 담아놨어요. 올해도 그럴까 봐요. 당분간은.
그래서 하여튼 저는 그냥 요즘은 가만히 생각하면 내가 이걸 지어갖고 이렇게 좋은 위치에서 하는 것 잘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첫째는 청, 젊으시니까 건강에 좋잖아요. 일단 젊음이 좋고 건, 젊, 젊음이 있고 건강하니까 무엇을 못하겠어요. 첫째는 부지런해야 되고, 첫째는 부지런해야 되고, 두 번째는 꼭 하고 싶다라고 도전정신, 도전정신 가지면 저는 제가 나이 이렇게 예순여덟, 일곱을 먹어서도 앞, 다시 또 도전하고 싶은데 젊으신 분들은 더더욱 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내가 하고 싶은 거 또 하면 된다라고. 하면 돼요. 못하는 거 없어요. 하면 된다고. 한 번 해갖고 안 되면 두 번 하고, 두 번 되면 안 되면 세 번 하고, 한 번 해갖고 힘들다고 쉬고, 두 번 해갖고 또 힘들다고 쉬고 그러시면 안 되고, 하여튼 열심히 하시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십시다. 우리 화이팅!